안녕하세요. 헤이젤입니다. 오랜만에 뵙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컨셉을 좀 바꿔서 잠 못 드는 밤 편안한 수면을 도와주는 한밤의 예언입니다. 잠이 안 오는 밤 영상을 틀어놓고 편안하게 들으면서 개꿀잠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그 첫 시간, 그날 이후의 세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많은 분들이 최후의 날, 종말의 상황에 대한 예언은 많이 들어봤지만 그 이후의 세상에 대한 예언은 많이 들어보지 못했을 거란 생각이 드는데요. 과연 어떤 세상이 펼쳐진다는 걸까요? 먼저 루스 몽고메리의 미래의 문턱에서 극이동 후의 세계에 대한 내용을 들려드리겠습니다. 주요 내용은 이것이 개벽이다 상권에서 발췌했음을 알려드립니다. 극이동 후 펼쳐지는 신시대는 인간 정신이 맑고 고결했던 초기 아틀란티스 시대 이래 최상의 기쁨과 행복의 시대가 될 것이다. 서양인들의 뇌리 속에 이상적인 시대라고 알려져 있는 상징이 아틀란티스입니다. 고대의 꿈의 대륙 아틀란티스가 있었고 그때의 사람들은 평화롭고 이상적인 세상을 살았다. 즉 황금시대, 골든 에이지라고 말합니다. 누구나 꿈꾸는 세상이 있었다는 건데요. 그런데 그때 이후로 수만 년의 시간을 지나서 다시 그보다 이상적인 세상을 맞이하게 된다는 건데, 유교에서 말한 대동세계, 불교의 용화세계, 기독교의 천년왕국 등 각 종교에서 다른 말로 표현했을 뿐 같은 지상천국이 열린다는 것입니다. 극이동기의 시련을 겪고 살아남은 사람들은 오늘날의 인간과는 다른 신체 구조를 가질 것이며 다만 조건이 있겠죠. 그때 살아남은 사람들이 겪는 세상이라는 겁니다. 다른 신체 구조는 뭘까요? 예를 들어볼까요? 누구나 심장이 왼쪽에 치우쳐 있고 신장, 양쪽 콩팥의 높낮이도 다르죠. 남자가 여자보다 크고 등등 뭔가 비대칭한 신체 구조를 가지고 있는데요. 이게 바뀐다는 것입니다. 그럼 왜 바뀌는 것이냐? 동양 철학에서는 지금이 삼양이음, 양이 음보다 크기 때문에 양이 음을 억압하고 부조화하는 질서라는 것입니다. 근데 그 질서가 바뀐다. 이걸 이것이 개벽이다 해서는 우주일년에서 여름에서 가을로 바뀌는 하추 교역기, 후천이 오면 정음정양의 조화로운 세상이 온다고 이야기합니다. 따라서 다른 신체 구조는 예를 들면 심장이 지금보다 가운데로 오거나 콩팥의 높낮이도 맞춰지고 인간의 신체, 오장육부에 변화가 온다는 것을 뜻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여자의 신체도 남자와 비슷해지겠죠? 투쟁과 증오에서 해방되며 서로 서로 잘 되기를 도와주면서 이 부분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지금은 태어나면서부터 경쟁을 하죠. 좋은 대학교를 가고 좋은 직장을 가기 위해 경쟁하고 세대 간에 남녀 간의 갈등과 대립하고 또 나라와 나라 간의 전쟁과 분쟁을 일삼는 상극과 대립의 시대에서 서로 잘 되는 상생의 시대로 가게 된다는 의미입니다. 절대자에게 순종하며 살아갈 것이다. 새로운 인류는 평화를 추구하고 영적인 성숙을 위해서 매진할 것이다. 그런데 그런 세상이 되려면 절대자 신에게 순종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쉽게 말하면 종교가 사라지고 하나의 가치관으로 통일된다고 생각하면 쉬울 것 같은데요. 이것이 개벽이다 책에서는 우주일가라는 표현을 씁니다. 지구촌 형제 자매라는 말이 있듯이 지구촌이 한 가족처럼 지내려면 모든 인류의 아버지, 어머니를 모시는 문화가 바로 절대자에게 순종하며 평화를 추구하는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또 하나는 새로운 인류가 평화를 추구하지만 개개인은 영적인 성숙에 매진한다. 지금은 잘 먹고 잘 사는 것을 최고의 가치로 쫓으면서 돈, 권력, 명예를 추구하지만 새로운 시대에는 영적인 성숙이 가장 중요한 가치가 된다는 것입니다. 좀 더 실제적인 얘기를 들어볼까요? 지금은 한 국가 단위로 모든 사람들이 소속된 대의 정부가 있는 것처럼 앞으로는 세계 각 나라에서 스스로 뽑은 대표자들로 구성된 하나의 세계기구가 탄생한다. 그날 이후 유엔보다 더 보편적이고 통일된 세계기구, 하나의 통일된 정부가 세워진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리하여 궁극적으로는 통일된 하나의 정부가 이루어질 것이다. 그리고 새로 도입된 통화는 전 세계 어디에서나 통용될 것입니다. 세계 정부가 세워진다면 가장 먼저 할 일은 화폐의 통일 같은데요. 지금은 달러가 세계 공용화폐처럼 쓰이고 있지만 실제로는 유로화나 러시아의 루블화, 중국의 위엔화처럼 통일되어 있지는 않죠. 그렇게 된 이유 중에 하나는 특정한 국가에서 만든 화폐가 공용화폐가 되면 다른 나라는 그 화폐 경제에 종속되는 부작용이 있기 때문입니다. 과거 아시아와 남미의 경제위기가 대표적인 예인데요. 따라서 세계 공용화폐는 통일정부가 나온 뒤에나 가능한 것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때에는 지구 전체의 구석구석을 우주선으로 여행할 수 있는 새로운 종류의 교통, 통신체계가 확립될 것이다. 그리고 자기 에너지와 태양 에너지가 화석 연료를 대체할 것이다. 지금 사용하는 가장 빠른 교통수단은 비행기와 고속철도 등이 있는데요. 새로운 교통체계는 지금의 최첨단 교통수단보다 더 뛰어난 초고속 과학 문명이 펼쳐진다는 것으로 저는 이게 지금의 유에프오와 같은 교통수단이 아닐까 싶습니다. 또 새로운 통신체계는 슥 스쳐가는 생각으로 시공간의 한계를 갖지 않는 텔레파시와 같은 종류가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태양 에너지는 아마도 지금 개발하고 있는 인공태양을 생각해 볼 수 있겠는데요. 머지않아 인공태양이 개발되면 지구의 에너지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고 하죠. 우리나라도 뒤늦게 개발을 시작했지만 거의 세계의 탑 수준으로 빠르게 개발하고 있는 분야입니다. 아무튼 최첨단 과학기술 문명이 열린다는 겁니다. 이십일 세기는 다시 없는 행복의 시대가 될 것이다. 다시 없는 행복의 시간대, 인류가 꿈꿔왔던 그런 세상이 펼쳐진다 라는 건데요. 제가 아는 분이 꿈에서나마 몇 번 그런 세상을 다녀와 봤다고 하는데 그 이야기를 잠깐 들려드릴게요. 어떤 세상인지 물어보니 첫 번째는 말이 필요 없다고 합니다. 꿈에서 평화롭고 조용한 들판과 산을 거닐고 있었는데 맞은편에서 한 부부가 올라오는 모습이 보였고 그 순간 안녕하세요 하며 인사를 건넸는데 그 부부도 반갑게 안녕하세요. 혼자 오셨나 봐요 하고 말하는데 아, 지금 텔레파시로 대화를 하고 있구나 하며 깨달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분명히 처음 보는 사람인데도 오래전부터 알고 지낸 사람처럼 반갑게 대하는 게 신기했다고 합니다. 두 번째는 몸과 마음이 바뀌어 있었다고 합니다. 보통은 살면서 겪는 이런저런 일로 스트레스도 많고 잡념도 많잖아요. 그런데 그 세상에 들어가는 순간 몸과 마음이 상쾌하고 가볍고 포근하면서 말할 수 없이 편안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순간을 생각하기만 해도 가슴이 설레고 기분이 좋아질 정도로 난생 처음 겪는 행복을 느꼈다고 합니다. 세 번째는 그곳에서 살아가는 생명인데요. 얕은 산을 넘으니 넓은 들판이 나오고 작은 오두막집이 있었는데 따사로운 햇살이 내리쬐고 바람이 불어오니까 풀과 꽃들이 살랑살랑 춤을 추면서 생명의 아름다움을 노래하고 있더라고 했습니다.
살아있는 것 자체가 지극한 행복을 느끼는 세상이란 것이죠. 아무튼 그런 세상을 잠시 맛봤다는 이야기를 들으면서 저도 그런 세상에 한 번만이라도 가봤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다음 구절을 볼게요. 모든 인간들은 극이동 때문에 파괴되어 엉망이 된 지구를 다시 재건하고 지구의 풍요로움을 다시 되찾기 위하여 함께 일할 것이다. 지구의 풍요는 극지방에까지 철저하게 영향을 미치게 될 것이다. 지구의 극지방은 지금의 남극과 북극을 가리키는 것이겠죠. 사람이 살 수 없는 곳인데 그 극지방에도 풍요가 미친다는 건 지구의 자전축이 이동하면서 공전궤도의 변화로 인해서 극지의 극한과 극서도 사라지게 된다는 뜻으로 보입니다. 이십일 세기가 되면 전쟁 무기는 실질적으로 사라질 것이다. 그 이유는 인간이 더 이상 분쟁과 혼란을 일으키지 않고 이웃을 자신처럼 생각하게 되기 때문이다. 오래전부터 예언되어 온 지상낙원이 실제로 이루어진다. 과학기술의 진보라는 외면도 중요하지만 인간이 자신의 내면 세계에 대한 성찰을 하기 때문에 미래는 인간의 영혼이 고도로 진보하는 시대가 될 것이다. 과학기술만 진보한다면 지금의 세상과 크게 다르지 않겠죠. 중요한 건 인간의 내면을 성찰하고 영혼이 성숙하는 정신문명이 극치에 달하는 시대. 쉽게 말해 누구나 완성된 인간, 도통한 인간, 무병장수하는 신선이 된다는 것을 뜻합니다. 인간은 신의 섭리에 순종하게 될 것이며 전 인류를 하나 되게 하는 사랑의 힘이 부활될 것이다. 한 시대에 서로 대립하는 이데올로기들이 공존할 때는 분쟁이 싹튼다. 그러나 미래의 세계는 통치 방법과 신을 숭배하는 방법이 모두 일치하므로, 즉 정교가 합일되어 평온과 평화를 이루게 된다. 지금은 종교와 정치, 철학과 사상, 경제와 사회가 모두 각 문명과 국가별로 분열되어 있는데요. 하나의 문화권으로 통일되어 성숙한다는 뜻입니다. 정교의 합일은 지금의 정치와 종교 문화는 없어지고 새로운 생활 문화가 나온다는 뜻인데요. 한마디로 이런 세상을 증산도 도전에서는 후천성경이라고 했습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내 세상은 조화 성경이니 조화로서 다스려 말없이 가르치고 함의 없이 교화되며 내 도는 곧 상생이니 서로 극하는 이치와 죄악이 없는 세상이니라.
앞 세상은 하늘과 땅이 합덕하는 세상이니라. 이제 천하를 한 집안으로 통일하나니 온 인류가 한 가족이 되어 화기가 무르녹고 생명을 살리는 것을 덕으로 삼느니라. 장차 천하 만방의 언어와 문자를 통일하고 인종의 차별을 없애리라. 후천은 온갖 변화가 통일로 돌아가느니라. 후천은 사람과 신명이 하나가 되는 세상이다. 모든 사람이 불로장생하며 자신의 삼생을 훤히 꿰뚫어보고 제 분수를 스스로 지키게 되느니라. 어떠신가요? 저는 도전을 읽으면서 루스 몽고메리가 예언한 미래의 모습과 후천 성경의 모습이 정말 똑같은 부분이 많아서 놀랐습니다. 네, 지금까지 그날 이후의 세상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지금까지 예언을 단순한 호기심으로 접근하기 쉬운데요. 좀 더 깊이 생각해보면 수많은 예언가, 선지자들이 우리에게 전하고자 했던 메시지는 대변혁의 때가 오는 것을 알려서 미래에 대한 희망을 꺾는 게 아니라 미래를 찾으라. 그것을 위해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하는가? 인간의 역할에 대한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우주의 신비, 생명의 탄생과 죽음의 비밀이 뭘 얘기하는 것인지, 그리고 대변혁의 그때에 어떻게 살아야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진짜 메시지는 어떻게 살릴 것인가, 그 해답을 찾는 것이 더 중요하지 않았을까요? 감사합니다.